오늘 데뷔한 베이비 돈 크라이입니다. 네, 언제든지 추가 촬영이 필요하신 기자님들께서는 말씀해 주시면 됩니다. 자, 시선 왼쪽을 봐주시겠습니까? 네, 이쪽입니다. 그리고 몸을 틀어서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 자, 베이비 돈 크라이를 상징하는 포즈 한번 부탁드릴까요? 중앙을 봐주시고요. 네. 정말 준비가 되지 않았습니까? 네. 자, 그 포즈 그대로 왼쪽입니다. 시선. 오른쪽을 봐주시고요. <laughs> 너무 사랑스럽죠? 네. 정면. 그리고 왼쪽. 오른쪽을 봐주시고요. 자, 오늘 데뷔하는 멤버들은 어떤 하트를 보여줄까요? 너무 궁금합니다. 하트 포즈 한번 가볼까요? 네. 정면. 왼쪽. 뭔가 새로운 하트 같은데요? 나중에 좀 배워봐야겠어요. 예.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 이현 씨부터 포토타임 시작합니다. 정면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 시선 자연스럽게 왼쪽도 봐주시고요. 자, 2006년생 만 19세, 19살의 이현 씨입니다. 오른쪽 끝쪽도 자연스럽게 봐주시고요. 팀 내 별명은 맏언니지만 사랑스러운 또 장난꾸러기, 짱꾸라고 합니다. 왼쪽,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 이현 씨입니다. 자, 그리고 타이틀곡 F Girl 포즈 한번 부탁드릴까요? 네. 왼쪽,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이현 씨만의 하트 한번 부탁드릴게요. 당당하기도 하지만 사랑스러움도 놓칠 수 없는 이현 씨입니다. 왼쪽.
쿠미 씨의 매력 포인트는 가끔씩 보여주는 4차원이라고 하는데요. 오른쪽 끝쪽을 봐주시고요. 베이킹을 그렇게 잘한다고 합니다. 네. 자, 쿠미 씨, 4차원의 매력, 본인만의 매력을 좀 선보일 수 있는 포즈 부탁드려도 될까요? <laughs> 볼하트가 나오고 있죠. 왼쪽, 오른쪽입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우리 쿠미 씨만의 하트 부탁드릴까요? 왼쪽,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 네. 왼쪽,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 미아 씨 역시 국적은 일본이고요. 만 17세입니다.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 F Girl 포즈도 좀 부탁드릴까요? 왼쪽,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 자, 마지막으로 우리 미아 씨만의 하트 한번 부탁드릴까요? 왼쪽을 봐주시고요. 조금만 옆쪽 중앙이 거기 빨간색, 네, 거기입니다. 자, 정면을 봐주시고요. 막내지만 지금 포스 좀 봐주세요, 기자님들. 네, 왼쪽을 봐주시고요. 그리고 오른쪽을 봐주시기 바랍니다. 자기 소개 영상에서 봤다시피 완벽한 J입니다. 그리고 또 춤선이 예술이죠. 네. 정면, 왼쪽. 마지막 멤버 베니입니다. 오른쪽. F Girl 포즈 한번 부탁드릴까요? 왼쪽. 그리고 오른쪽. 마지막으로 베니 씨만의 하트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정면, 왼쪽, 그리고 오른쪽입니다.
네, 마지막 멤버 베니 씨의 photo 촬영이었습니다. 감사합니다. 네, 잠시 후 모실게요. Wow.